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먼저 구독자 사연 같이 한번 읽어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닥부님. 삼십 대 중반 맞벌이 부부입니다. 직장 위치는 강남 그리고 어, 판교, 재택근무라 위치는 어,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결혼한 지 이제 막 한 달 된 신혼부부입니다. 어, 신혼집은 용인 수지에 전세 사억, 전세자금 대출을 여기에 한 팔십 퍼센트가량 받은 것 같아요. 대출 삼억 이천에 어, 이제 막 신혼부부가 이제 한 달 됐으니까요. 계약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어, 같습니다. 그래서 신혼집 마련 목적으로 양가 부모님으로부터 각각, 어, 이억씩 지원을 받았다. 그래서 투자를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했고 한 삼억 정도의 현재, 어, 현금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삼억으로 수지구청역에 있는, 음, 신정 칠 단지 상록, 여기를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해놨다가 전세 끼고 이제 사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상급지 갈아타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상급지는 강남, 송파, 강동권을, 어, 희망합니다. 신정 칠 단지를, 어, 이제 이십오 평 전세 끼면은 약 삼억 정도의 투자가 가능하던데 여기를 투자해도 괜찮을지 의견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사연을 주셨고요. 어, 지금 이제 여튼 뭐 전세를 용인 수지에서 거주를 하면서 용인 수지 구청역 일대에 있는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이제 갭 투자, 아, 문의를, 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제 의견을, 음, 뭐 최근에 좀 볼만한 그런 기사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단지의 지도를 좀 같이 보면서 여기를 투자해도 괜찮을지에 대한 의견하고, 여기가 만약에 투자 좋지 않다라고 하면 어떤 지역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는 게, 어, 좋을 것 같은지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기사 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고요. 음, 주택시장의 동향을, 어, 파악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역시도 다시 동결을 했습니다. 어, 지난 이월부터 계속 동결을 했고요. 이제 이제 금통위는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십일월에 한 번 남았는데, 한 번 남은 금통위에서도 금리를 아마 올리기는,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어, 예상이 됩니다. 뭐 제 예측이 아니라 전문가들의, 어, 예측이, 어, 그렇습니다. 어, 이제 주택시장 상황도 좀 봐야죠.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값이, 어, 상승폭이 좀 다시 소폭 확대가 됐습니다. 최근에 뭐 dead cat bounce이니, 어, 주택가격이 일시적으로 반등을 했다가, 어, 다시 계속 내릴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어, 그와 달리 다시 좀 상승폭이 확대가, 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전국 아파트 기준입니다. 특정 지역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수도권, 서울, 전국 기준으로 상승폭이 데이터를 보면은 다시 확대가 됐습니다. 아파트 값이 전국 십사 주, 서울 이십이 주 연속 상승세이고요. 음, 금리가 지금 높죠. 물론 이제 동결을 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좀 높습니다. 그죠? 높은 금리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석 연휴가 끝나고 매수 문의가, 아, 증가됐고 그게 실거래로 이어지면서 다시 데이터로 상승폭 확대로, 어, 나타난 걸로 우리는 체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을 좀 보면은 서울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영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래서 이십이 주 연속, 어, 상승세이고, 지난주까지는 이제 보합으로 좀 전환이 됐던 강북구가 다시 상승을 하면서 서울 기준이 지금 스물다섯 개 자치구인데 모두 상승세를, 어, 이어갔습니다. 어, 같은 얘기인데 뭐 연휴 매수 문의가 소폭 회복세를 보이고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작았던 지역과 단지 위주로 상승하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 어, 제가 뭐 올 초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죠. 제 영상에서도, 음, 상승폭이 많이 나왔던 지역 말고 상승폭이 거의 상승이 되지 않았거나 상승폭이 좀 작았던 그런 지역들을 보고 우리는, 어, 투자로 보는 게, 어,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그런 지역들의 상승세를 다시 키우고 있다라고 우리는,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음, 사실 올 초만 해도 역전세에 대한 우려가 많았었는데 현재 데이터를 보면은 서울 아파트 전세 가격 상승률은 지난주 영 점 일일 퍼센트에서 이번 주는 무려 영 점 일팔 퍼센트로 전세가 상승률이 높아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매가 상승률보다 전세가 상승률이 더 높은 상황이고, 우리가 이제 갭 투자로 할 때 그 갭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라고 우리는 체크를, 어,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께서, 음, 수지구청역에서 지금 전세를 살고 있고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여유자금을 좀 확보를 해놓고 이 자금 가지고, 어, 투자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지역은 용인 수지구 일대를 고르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용인 수지에 현재 거주하고 있다 그래서 용인 수지 지역을 뭐 굳이 볼 필요는 없는 시점이거든요. 뒤에 뭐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긴 할 텐데, 뭐 여튼 여기는 객관적으로 보면 뭐 신분당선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는 뭐 분당이나 판교, 조금 멀리 가면 강남권까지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실수요자들이 좀 많이 매매도 하고 실제 거주도 하는 지역입니다. 물론 이제 학군도 보면은 분당보다는 약간 열세인 지역은 맞겠으나 사실은 뭐 수지구청의 학군도 우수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런 수요들이 꾸준히 있는, 어, 지역이라고, 어, 우리는 평가를 해볼 수는 있고요. 어, 이제 단지를 하나 좀 생각을 하셨는데, 음, 단지가 이제 신정 칠 단지 상록입니다. 이 단지를 보면은, 음, 초등학교도 이렇게 품고 있고요. 음, 선호도가 많, 어, 높은 단지죠. 아무래도 역하고도 이렇게 가깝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데, 어, 이제 시세를 제가 이렇게 쭉 보면은, 음, 이미 전 고점이 있는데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가 이 V자로 거의 반등을 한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우리는 추격 매수를, 어, 하게 되는 시점이다 보니까 저는 여기를 조금 매수 반대 의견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 전 저점을 보더라도 한 오억 초반 정도에까지도 거래가 됐다가 최근에 칠억 초반까지 거래가 됐어요. 이미 거의 이억 이상 이렇게 반등을 해버린 상황이고, 그 전고점을 보더라도 한 팔억 초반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당 단지가 전고점이 회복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현 시점에 매수를 하면 한 일억 정도 차익만 남은 거죠. 그래서 일억 이내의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삼억으로 갭 투자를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상황이고요. 지금 시세가 육억 후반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일 층 매물 같고요. 칠억 삼천에 지금 실거래가 됐기 때문에 지금 칠억 오천 매물들 그 이상 호가를 좀 부르고 있기 때문에 칠억 중반 정도는 줘야 우리가 살 수 있죠. 그러면 사실은 이 년이 지났을 때도 우리가 희망하는 뭐 높은 시세 차익을 보기는 조금 어려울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럼 용인이 전고점을 뚫고, 어, 언제 회복이 될 거냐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보면, 그러니까 예상을 해본다라고 하면 아마 그 시점은, 음, 서울이, 서울 전역이 다시 규제 지역으로 다 묶이고 나서 해당 시점에 용인이 비규제 지역일 때 풍선 효과로 인해서 아마 전고점이 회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전고점 이상 올라갈 텐데, 어느 시점에 지금 서울이 규제 지역으로 다 풀린 상황에서 서울이 다시 규제 지역으로 묶이고 용인이 풍선 효과를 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그 이상 올라가기까지가 시간이 워낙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로 하셨던 이 년 내에 어떻게 보면 좀 높은 시세 차익을 보고, 목표로 하셨던 뭐 강남이나 뭐 송파나 강동 일대로 갈아타려고 하는 거고, 그 시드를 만드는 목적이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년 동안 사는 거주지는 확보가 된 거고 삼억으로 갭 투자를 하는 건데, 갭 투자의 어떤 대상으로는 그렇게 적절해 보이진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고요. 우리가 이제 수지 일대 용인이 아니라 지역을 우리가 조금 넓혀서 생각을 해 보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지역은 요 관악구 일대입니다. 관악구 일대인데, 음, 물론 이제 삼억의 갭으로, 삼억이라고 하는 돈으로 관악구보다 좀 더 상위 급지를 살 수 있는 대상도 있는데, 제가 시세를 이렇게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시세가 조금 반등을 했기 때문에, 어, 그 투자처 추천에서 제가 좀 제외를 시킨 거고, 어, 해당 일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관악구 일대입니다. 관악구 일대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지리적인 이점을 보면, 어, 크게 보는 거죠. 크게 보면 여기가 여의도가 있고요. 여의도도 지금 뭐 재건축을 추진 중에 있고, 아래 지역을 보면 노량진이고요. 우측은 흑석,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제 방배, 뭐 반포, 잠원, 그리고 압구정, 바로 위에는 이게 용산까지 있습니다. 주택 가격을 보면 용산은 향후에 국평 기준으로 사십억이 넘어갈 거고, 그리고 반포 일대는 이미 사십억이 넘죠. 그리고 방배도 보면 뭐 삼십억 정도 하는 지역이고, 흑석도 한강이 보이는 지역은 뭐 이십삼억에서 막 이십오억도 부르고 있고요. 노량진도 이제 신축이 입주가 되면 뭐 이십억 이상도 어, 갈 지역이죠. 뭐 압구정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어, 내가 가진 어떤 포텐셜보다 그 위에 지역에 더 막강한 그런, 음, 주택가격이 높은 지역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에 비해서 관악구 일대는 상대적으로 많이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현재 시세를 좀 모니터링 해봐도, 음, 용인 수지가 V자로 반등한 것보다는 아직까지는 V자로 반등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어떤 전세를 끼고 음, 갭 투자를 한다라는 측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아직까지는 조금 기회가 있는, 어, 지역이다라고 좀 평가가, 어, 됩니다. 단지를 조금 보면은, 음, 해당 일대가 이제 봉천동 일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봉천동 일대를 잘 보시면은 재개발 구역이 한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여기 하나가 있고요. 아래에 두 개, 그리고 세 개가 있죠. 여기가 이제 사일이, 그리고 여기가 사일삼, 여기가 십사 구역인데, 특히 이제 사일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봉천 사일이 같은 데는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신축의 아파트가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년 이제 상반기니까, 지금 이십삼 년 하반기니까 어떻게 보면 이 년도 채, 어, 남지가 않았죠. 여기 이제 신축의 아파트가 이렇게 들었을 텐데, 보통 주택가격이 오르려고 하면 주변에 시세를 좀 리드해 줄 수 있는 이런 신축 아파트가 딱 들어왔을 때 내가 가진 이런 아파트들의 시세가 같이 좀 비례해서 올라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봉천 사일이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입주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게 이 년 정도 투자를 해서 결국엔 상급지 갈아타는 갭 투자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부합되는 지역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어, 돼서 이 지역을 좀 말씀드리는 거고요. 많은 단지들이 있으니까요. 좀 살펴보시면 좋겠고, 음, 제가 뭐 지역을 하나 단지를 한번 선정을 해가지고 보면은 벽산 블루밍 일 차라고 하는 단지도 보면 이 단지가 지금 육억 팔천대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저층 매물, 뭐 고층 매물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칠억 초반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단지가 전 저점이 한 육억대 중반, 초중반 정도의 거래가 됐고요. 최근에 거래가 되는 것도 육억대 후반, 아, 칠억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상승이 사실은 용인 수지구보다 V자까지 반등을 하지 않았고요. 지금 상승 초입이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현 시점에 매수를 했을 때도 V자 반등으로 올라가는 것을, 어, 양도 차익을 취해볼 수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이 아파트의 특히 전고점 같은 경우에는 한 구억 정도까지 거래가 됐으니까 우리가 막 칠억 이하의 매수를 한다라고 보면 한 이억 이상은 추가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있고, 이 년 후 시점, 이 년도 되지 않은 시점에 사일이가 입주를 할 거니까 얘 시세가 신축 아파트니까 많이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 이런 주변에 있는 이런 단지들까지 시세의 영향을 어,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로 하셨던 이 년 투자를 해서 어, 시세 차익을 많이 보고 얘를 엑싯을 해가지고 급지를 갈아타는 용도 투자로 봤을 때는 어, 요런 지역들로 좀 눈여겨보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뭐 단지를 하나를 말씀드렸는데요. 해당 일대는 이런 많은 단지들이 있으니까 음, 아무래도 좀 급매, 컨디션을 좀 보시고 급매를 좀 우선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한 칠억대 정도, 칠억 이하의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이 아파트가 십이억까지 판다 라고 봤을 때 이건 다 비과세 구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과세를 온전히 다 취할 수가 있겠죠. 이 년 보유만 한다라고 할 때. 그래서 여기서 높은 시세차익을 보고 급지를 갈아타는 방향이 좀 더 좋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은, 음, 삼십 대 중반 맞벌이 부부세요. 용인 수지의 전세 사억에 거주 중이고, 여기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거고, 그래서 여유자금 삼억이 있으니까 이제 갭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정지가 신정 칠 단지 상록을 뭐 이 년 투자해갖고 상급지 갈아타기 목적인데, 제가 시세를 좀 모니터링 해보니까 이 단지는 전 저점 대비해서 이미 이억 이상이나 좀 반등이 됐고, 어, 전 고점까지 한 일억밖에 남지 않았는데 사실은 그 정도 올라서는 삼억을 투자하는 게 사실 그렇게 옳은 투자라고 생각이 되지는 않고요. 어, 지역을 조금 더 넓혀보고 생각을 해보면 서울도 우리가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어, 자본이죠. 그래서 내 시세가 서울권 내 시세가 본격 반등되지 않은 단지를, 어, 선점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 예시가 이제 관악구 봉천동 일대도 예시가 될 것 같아서 제가 한 지역을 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이런 지역들이 아직까지는 좀 있으니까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봉천동 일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주변 재개발이죠. 사일이, 사일삼, 십사 구역. 특히 사일이 같은 경우에는 입주가 이 년도 남지 않았어요. 물론 이제 가장 좋은 건 사일이를 사면 되는데 사일이를 살려면 실투자금이 오억 이상 있어야 되니까 여기는 어렵고, 그 주변의 아파트를 좀 공략을 하면 사일이가 올라가는 시세를 주변 아파트까지도 영향을 줘서 같이 시세가 좀 반등이 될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평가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